안녕하세요. 노원구 개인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오늘은 이거 슬레이트 PC라고 하는데요. 이게 윈도우 10 태블릿 PC입니다. 윈도우 10이 설치되어 있는 뭐 태블릿 PC인데 이게 지금 태블릿처럼 생겼는데 이게 노트북이에요. 노트북인데 태블릿처럼 생겼어요. 노트북 기능을 하는 거죠. 여기 보면 옆면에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고 여기 볼륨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고 여기는 USB 포트 하나가 있고 나머지는 뭐 그 확장 이어폰 단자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USB 허브를 이용해서 이 허브에다가 여러 개 설치 툴하고 USB 키보드, USB 마우스를 인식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타자를 칠 수 있게 하고 마우스를 이렇게 설치하고 놨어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 요거를 전원을 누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꼭 누르면 불 들어오고 또 이게 노트북이니까 F2를 누르면은 셋업으로 넘어가요. 예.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설치 툴로 해가지고 윈도우 10을 설치해 놨어요. 이렇게 USB 허브를 붙인 다음에 윈도우 10 설치 툴로 해가지고 윈도우 10을 설치해 놨습니다. 이거 윈도우 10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요게 태블릿인데 이거는 태블릿인 만큼 터치가 돼요. 그러니까 마우스 말고 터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걸 더블 클릭하면 윈도우 인터넷으로 윈도우 엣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i3인데 CPU는 i3인데 기가헤르츠가 1.4기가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은 느린 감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뭐 태블릿으로 사용하는 건 좋고, 여기서 제 생각은 윈도우 10보다는 윈도우 7이 더 빠를 것 같아요. 윈도우 7로 까는 게. 예. 요거 판매가 16만 5천원입니다.